아, 들어가. 여기 짱 예뻐. 사진 찍어줘.
레스토랑 아래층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아까 지금 가신다는 뮤직 라이브러리 음악당이 있습니다, 고객님. 갤러리 투어 출발도 여기서 할 거고요. 식사는 여기 레스토랑이 아니고 여기 저희 수영장 바로 옆에 5번 위치 저희 카페테리아라고 있습니다, 고객님. 여기서 이 하늘색 바우처 들고 가시면은 저희 두 분 9시부터 11시 반까지 아침 식사는 여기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해주시네. 놀이동산 온 것 같아. <laughs> 다 왔네? B동에서도 이렇게 코스가 나눠지는구나. 열려라 참깨. 예, 열렸어. <laughs> 어메니티는 A로. 수영장 가고 있어요. 카페테리아 풀. 오! 너무 멋있다. 와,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.
이 모자 잘 샀어. 근데 여기 조금 젖었어. 개수양, 개수양. 맛있게 생겼어. 얘로 갈아입어야지요. 이 신발 예뻐. 미우미우스러워. 내가 사준 엄마 신발. 엄마 생일 선물. 지금은 거의 해가 지려고 하고 있어요. 오, 골드 스니치. 예쁘다. 로즈마리 향나. 장난 아니다. 여기가 다 로즈마리 맛이었어. 여기 걸어오는데 딱 무슨 허브 향이 탁 나길래 보니까 로즈마리야. 이제 갤러리 투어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역방향인데 역방향이 더 좋은 것 같아.
더 좋아. 여기 이쁘다.
오, 멋있다. 안녕, 안녕.
그다 까면 되지.
이러다가 뭐 떨어지면 신데렐라 되는 거지. 그늘집이래요. 아이언맨의 토니 스타크 집처럼 지었다고 하는데 너무 작아. 예쁘다. 사람들이 미니어처 같아. 아직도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. 그늘집.
그늘집이 저렇게 멋있어.
네, 저기서 한 3일 정도 묵었다가
저기서 아주 살짝 보이는 게
저쪽이고요.
저거 아예 떨어져 있구나.
여기서 머물렀대. 욘사마랑 박수진.
클리프 하우스 위에구나.
클립토 하우스.
직원들 뭐 복지로도 해가지고 그쪽 회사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.
GS 회장님이 사셨다고 60억에서 70억 사이에 10개 중에 2개가 팔렸고 8개는 지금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. 나는 미디움 레어 좋아하니까. 맛있다. 김치찌개구나. 오, 예쁘다.
좀 이따 저 계단을 찍어야 돼.
파란색으로 바뀌었어.
저 계단을 가봐봐. 저 천상의 계단.
아,
예쁘다.
이게 진짜 예쁘다, 이 길. 아침입니다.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일출은 없네요. 지금은 새벽 5시 반. 나는 왜 이렇게 할머니야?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? 남해 너무 좋다. 잭잭잭잭. 잭, 컴백. 비가 많이 오네, 갑자기. 네, 아, 네.
되어 있네.
86. 목소리. 멋있다. 여기 다 있어.
출발 또 하세요.
맛있겠다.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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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되게 예쁘게 나온다. 내 거 오믈렛을 주실 것 같은데 안 주셔.
아, 빵도 나온다.
내게 너무 허접한데. 이게 뭔가 더 이 플레이트도 예쁘고. 오, 오늘따라 더 이게 지평선이 딱 이어지는 것 같다. 안개가 뿌얘가지고 하늘까지 이어지는 것 같아. 안녕.